안녕하세요. 하나로 법률 경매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청주시 사창동에 위치한 로얄아파트 25평형 경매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은 2회 유찰된 물건으로 로얄아파트 나동 502호입니다. 감정가는 9천만 원이고 3차 경매가는 5,700만 원입니다. 매각 기일은 2023년 11월 15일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1984년 1월이고 건설사는 동원개발입니다. 단지 규모는 총 2개 동이고 25평 단일 면적 구성입니다. 이용은 방 3개 욕실 1개 계단식 구조입니다. 경매는 진행 물건의 권리에 하자가 없고 낙찰자의 신용상 문제가 없다면 70에서 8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경매는 디딤돌 신혼부부, 생애 최초 등의 대출도 가능합니다. 하나로 김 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 경매의 위험하고 힘든 절차를 일괄 처리해드립니다. 상담은 무료이니 모든 결정은 상담 후 하시면 됩니다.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찰 전 권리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 네이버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